안녕하세요, 대구슈팅클럽입니다. 어, 오늘은 드디어 나왔네요. 사이버건에서 엠십육 에이 원 이제 비판 버전인 엑스엠십육 이 원이 출시가 됐는데요.
그래서 아 그래서 저 제일 무거운 거 하나 버렸어요.
사이버건 라이센스로 출시가 됐습니다. 여기에 이제 엑스엠 일사팔 유탄 발사기를 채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그래 이제 엠피엑스는 이제 저 벽걸이용으로 들어가고 저 앞으로
어, 예전에 엑스엠 일칠칠에 장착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옮긴다고. 엠피엑스는 여와가지고 쏘면 돼요.
이 엑스엠 일사팔 런치에 보면
저도 처음에는 그것 때문에 에스엔지 나인부터 해서 엠피세븐부터 해가지고 선호했거든요.
어, 엠십육용 핸드가드가 들어있었어요.
그 엠씨에스, 엠피엑스 기본 모델은 짧아요.
그래서 어, 분명 브이에프씨에서
모니터는 너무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거 예.
엠십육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엠십육 에이 원이 아닌 엑스엠 십육 이 원으로 출시가 되었네요.
점점 짧은 그게
어, 이거를 한번 장착을 해볼 텐데
하나 누가 하나 만들어 달라 해가지고 또 차에 또 가방 이런 거 시키면
어, 쉬운 일이 아닐 것 같아요.
알리제 거 하나 또 사서
지금 handguard tool이 있는데 핸, handguard 탈착 툴이 있는데 순정 handguard도
괜찮던데 저는 이제는 그거를 힘들어갖고
이 나선형이 아니라 유선형이라 미끌려서 아주 꽉 잡고 당겨야 되던데 아유, 쉽지 않은 작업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초반에 핸드가드는 탈착을 해놨고요. 음, 사이즈가 원체 딱 맞아서 쉽지 않은 작업이 될 것 같아요.
기다리고 있다 아닙니까?
우선 이제 다, 장착을 하기 전에
아까
엑스엠 일칠칠 때 그랬는데요. 이 옆에 더미 버튼, 이 버튼이 메탈로 만들어져서
저도
옆쪽을 어, 아주 기스를 많이 냈었어요.
알고
옆쪽 기스를 많이 내서 여긴 따로 제가 이제 수축포로, 까만색 수축포로 좀
이렇게? 이게 골든 폼이에요. 아홉 발부터 해가지고 진짜
이십삼 씨라고?
처리를 하려고 합니다.
아홉 발 아래 아홉 발부터 슬라이드까지 전부 다 이제 구하지도 아예 못하고 얘는 절대로 팔면 안 되는 그런
수축포를 좀 처리를 한 다음에 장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그림 싸서
그냥 빼놨고요.
와
이거 귀합니다.
귀해요.
이십삼 씨 귀해요.
이 정도 해서
아예 바로 이거. 그리고 걷다가 메탈 스나이퍼.
예.
아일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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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일랜드 앞으로 해가지고.
예, 제 상품만 따로 부서가지고 가져가시고. 아, 처음 왔을 때 이거 들어부터 한번 싸가지고 한번 느낌 한번 받아라.
전반적으로 모든 부분이 감싸주면 좋겠지만
없어요, 이제.
내부
어,
벤츠도
구속이라도 놔두면
처음
예, 이제 뭐
되는데, 마지막 삼 세대 그냥 쓰면 되는데,
부분만 좀 감싸주더라도 상당히
그냥
그냥 삼 세대하고 다 쓰면 되는데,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까 그, 아까 이렇게, 이렇게 주셔가지고 스나이퍼 봤더니, 오?
가만히 있는 쪽으로
이게 달려있어요. 이십삼 이거 옛날 한창 몇 년이죠?
예.
몇십 년 됐죠?
그만큼 얘 되게 권총 좋아하시는 분 아니면 할 일은 없어요.
네. 이건 collecting 하시는 분들한테도 환장하는 거예요. 무게도 똑같은데.
가스 놓고, 가스 놓고 한번 싸봐도 돼요.
근데
첫 부분만 좀 감싸주더라도 기스, 어마어마한 기스는 좀 막을 수 있고요.
이거는 일부러 collecting을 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까만색으로 좀 덮으면
이것도, 이것도 크더라고요.
특히 저 아일랜드, 이 아일랜드, 이게 아일랜드 발이라고 해가지고
긁힘이 좀 덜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양쪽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요 부분, 요 부분이
그래서 한번 사용하시면 한번 사용 해주고
좀 길 겁니다.
그렇죠. 아, 내가
써보고 하고 그대로
이, 이 가방에, 이 가방에 있는 거는, 이 가방에 있는 거는 거의 없어요.
네. 아, 얘는 네.
오늘 공부 가라. 아, 어, 어, 틀리더라, 이거.
아, 이십삼 씨라니. 아, 오랜만에 눈 오네.
그렇죠. 이게 지금 매니아들도 지금 몇 장 안 놓고 계시던데요.
저 오랜만에 눈 오네.
딴 건, 딴 건 술 먹고 누가 다 주더라도 매니아.
아,
오일은 지금 기름칠, 기름 지금 오일 좀 마른 것 같은데 오일링 좀 해놔갖고 집에서 좀.
예, 안 그래도 여기 지금 오일부터 해서 스프레이까지 다 사가지고 지금.
하고 옛날 옛날 스틸 바렐들은 그 후처리가 안 돼 있거든요.
얘를 가리면
열처리는 후처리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녹 잘 나요.
아, hop-up이
기스 나거나 하면 그 자리에 바로 녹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이제 하고 이제 기름 살짝 묻혀갖고
좀 닦아.
hop-up latch 부분을 정확하게 가리게 되는데,
그 보루에 요런 요런 보루 있지 않습니까? 요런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낚시방
안 닦는 거로. 예.
아, 위에도 있군요, hop-up이.
가면 이런 거 셌거든요.
예.
낚시방 가면 요렇게 보들보들한 거 셌어요.
근데 얘를 꽂게 되면
어. 요걸로 내가 그 살짝 이제 그 옆에 오일 살짝만 걸다가
와,
그럼
닦아.
hop-up 걸기가 상당히 애매해지겠네요.
예. 옛날 거는 후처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옛날에 나왔는 그 스틸 스트라이크들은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좀이라도 더 하면 녹 바로 나거든요. 관리 잘해야 돼요.
상당히 날카로운 부분으로
얘는 뭐,
라스트.
아, 얘는 막 열심히 닦는 게 아니고 그냥 아예 기름이 많이 나버려요.
아, 어려울 것 같아요. hop-up, hop-up을 먼저
아이고.
자, 지리도 그래요. 스틸 바렐들은 그런데 어차피 나중에 기름 걸려요, 나중에.
걸어두고 적당하게 hop-up을 맞춘 다음에 작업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작동 윤활 이런 거 보면 기름이 있어야 윤활이 돼야 이제 하게 되고 이나 이런 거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래쪽에도 가리고 위쪽에도 상판이 가리기 때문에 hop-up을 조절할 때마다 얘를 어, 뺄, 뺐다가 할 수 없으니까 hop-up을 먼저
여름 되면 약간 그 마사나 이런 거 보면 나고 하기는 하는데 요즘에는 관리 잘 해줘야 돼요. 저거 지금 이백만 원 올려놔
맞추신 다음에 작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백만 삼백만 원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hop-up을 적당하게 맞춰 놓고 왔습니다. hop-up을 맞추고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얘는 한번 이제 장착이 되면 빼기 상당히 힘들어요. 손으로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장착을 할 텐데
누나도 결국에는 화살잖아 그랬잖아요. 세시고
이대로 놓고 먼저 런처를 조립을 합니다. 마치 앞쪽에 슬링 고리는 뒤쪽으로 하면 안 돼요. 앞으로 하셔야 돼요. 뒤쪽으로 하면 엔드 캡이랑 맞물려서 끝까지 닿지 않습니다. 그리고 얘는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장착을 하면 되지 싶은데 음, 들어가지가 않네요. 길쭉한 부분이 앞으로 가야 돼요. 근데 살짝 길이가 안 맞습니다.
살짝 길이가 안 맞아서 앞을 약
조종기 없어도 잘하시네. 아니, 그 사이트 없어도. 그냥 가던 대로 조종하신 거잖아. 어, 그러니까 대단하다.
일 센티미터 안 되는 정도 끊어내야 될 것 같아요.
어,
살짝 끊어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지 당연히. 당연히 하겠죠. 한창 뜨거울 때.
조금씩 갈아가면서
카메라가 세션 달려있어요. 원래는 여기다 놨는데 맞다 웬만한 것들은 목이 아프니까 그래갖고 아 여기
미국에
원래는 여기다가 제일 좋거든요. 속도감 제일 좋고 타는 모습도 나오고 하니까 제일 좋은 건 거기 사고 났을 때 보이니까. 얘는 이제 우리 집에 누나가 삼촌 맡겨놨잖아요. 누나가 이미 있는 거지. 내가 이제 아 너무 싫어. 포들도 원래 성격 좀 더럽잖아요.
예.
아,
그러네.
진짜 예민했어요.
그렇게 되는 게, 어, 이빨 들어보는 게 많은데,
확실히 한 번도 안 보였어요, 나한테.
일 밀리미터?
어, 이상해, 이상해.
아,
음, 잘다. 타이밍 잘 맞다. <laughs> 눈 감긴 거 봐라.
항상 퇴근하고 옆에
일 밀리미터 먼저.
한 삼 일 있었거든요.
어,
제일 열심히 하던 게 그래도 저는 지금 제일 말고 했어요. 심장 으렁으렁거리.
그냥 양말 벗어도 너무, 너무
음, 뜨거우니까.
양말이 완전 지저분하게
원래
아무래도 톱으로 자르는 것보다는 더 정확하지 않을까.
시중 가면 생각하면 따라 붙을 거야.
그래서
거의 다 컸으니까.
음,
강아지랑 고양이 예. 난 놀러 가면 얘 고양이 이름 치우고
음, 좋습니다. 아주 좋네요.
그 마트 갔다. 비 와가지고 집에 못 갔네. 왜 못 갔나 하면은 이 우리 밑에 영상에서 나와가지고
그래서 휠들이 맞춰졌네요. 네, 뭔가 구멍이 좀
영상 갑자기 비 와가지고 계속 그치게 양아치 안 기다렸거든요.
생겼나? 아닌데.
야, 저걸
야, 저걸
편집
아, 하세요.
슈팅
아, 유튜브에?
고양이 셰퍼드 진짜 좋아. 진짜 카페 이름
네, 카가 없이 가게 되면
한번 탁 흔들고 치우게 훨씬
이제
포기하세요.
왼쪽으로
멀뚱 쳐다보고.
혼자 뭐 그거라 액티션 찍어놓은 거나 이렇게 그래서 계속 나오잖아. 할 것도 없네요. 또 누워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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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를 해보면 되지.
내가 이것보다 글쎄 한 대 맞아도 완전 이렇게 나오는 깜빡 다치는 그런 빠져나간다 해가지고
음.
이거 집에도 되게 키우고
음.
걔는 산책도 못 하고 아주 올라가고 미치려고 대신에 풀어놓고 나가라고 그래도 개 좀 놀아주는 것도 힘들고
아, 단단히 확인돼서. 어, 보시다시피 이쪽도 이제 기스가 좀 덜하겠죠. 그렇게 보기 싫을 정도도 아니고, 음. 얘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기스가 엄청나, 엄청 많이 생겨요. 음. 근데 기스도 안 생기게 잘 처리했습니다.
한, 한 번씩 써요.
음. 자, 이제 아, 마의 구간이 남았는데
그것도 심했는데
앞에를 살짝 구겨주고
지금 진짜 내 쓰다가 옆에서 싸워
중간부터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까 잡았던 마운트 부분이 처음에는 잘 안 들어가게 되는데,
추우면
어, 얘를 장착할 때는 barrel nut, barrel nut의 그 기스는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의외로 상당히 간단할 수도 있는데 아니네요. 엄청 간단하지 않네요.
그래서 생겨서 스트레스 여름에.
음. 속도계만 해도 요 길이만 해도 요 발가락 엄청 크게 나오고 이거는 찍어서 해야 돼.
저,
특히나 중국
그리고 잡아주고
아,
고무위치.
세차에 거지. 아깝다 나
이게 어, 엠포처럼 나선형이 아니라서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그냥 홈이 나온 거지. 말라고 저 세종
헝.
원래 원래 글록 십구는 괜찮아요.
이제 엠십육 에이원이나 예, 아까 저 순정 핸드가 될 경우에는 양쪽으로 원반이 다 감싸주기 때문에 밑에가 밑부분이 이렇게 떠 있지 않아요. 근데 이 방열판 같은 경우에는 일사팔 방열판 같은 경우에는 밑, 밑쪽이 비어 있어요.
아니 방에서
그래갖고 보시면 살짝 이렇게, 예, 당연하겠죠.
남았어요.
약간 일로, 이, 이, 이 뒤로 밀리는 듯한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상당히 깔끔하게 작업이 된 것 같습니다.
이게 컴퓨터 어느 정도 괜찮은데 아예
그리고 마무리
이 시장
확실하게 물려주는 마무리 부분.
그 캔디가 지입이잖아요. 그 대형. 그 사람도 한국에
예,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상당히 깔끔한데요.
한 번씩 하고
생각보다 지옥 같은 작업은 아니었던 것 같은
나는 친구
할만한 작업이었어요.
코너가
음, 예쁩니다. 상당히 만족합니다.
지금 같은 상태가
이 부분도 기스가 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움직여도 기스가 나지 않고,
코너가
이 부분이 실제 버튼입니다.
확실한
그래서 버튼, 버튼, 버튼이기 때문에 많이 움직여서 기스를 낼 수 있어요. 리시버에. 그래서 앞에 이렇게 수축포로 감아주시고 작업을 하시면 미연에 빅키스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식당도
아주 좋네요.
그냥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으로
항상 코로나 심하고 그래서 사 개월
조명관까지 달아주면 완료가 됩니다.
이게 보면서 별로 상관 안 근데 좀 항상
자, 다 됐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엑스엠 십육 이 원입니다. 엑스엠 일사팔 런치, 런처와 결합 아주 단단하게 잘 되었습니다. 상당히 구성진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 주의할 점은 hop-up을 먼저 조절하고 hop-up을 먼저 고정시킨 다음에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이제 hop-up을 조절할 수 있는 길이 이쪽으로 넣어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 틈새를 공략해야 되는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사전에 hop-up을 걸어 놓고 적당한 hop-up을 걸어 놓은 다음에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슈팅클럽이었습니다. 어? 어, 이거. 음. 들어가고 있어요? 어? 이거 안 맞나? 세이프티. Good.